메이크업 아티스트 김미소입니다. 롱래스팅 메이크업을 하고 신나게 놀아볼까요? 소량을 여러 번 덧칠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컨실러를 먼저 사용할 거예요. 이 정도의 양을 가지고 자, 다크서클 먼저 자연스럽게 펼쳐주세요. 붉은기가 있거나 이렇게 잡티 있죠? 여기도 커버를 해주세요. 넓은 부위부터 빵빵빵 오랫동안 두들겨주세요. 티슈 한 장이 반으로 나눠서 티슈 위로 꾹꾹 눌러주면 불필요한 유분만 정리가 돼요. 한스킨의 메이크업 픽서로 이렇게 해주면요, 광이 조금 더 살았으면 좋겠어서 가볍게 눌러줄게요. 눈썹, 눈두덩이 유분기를 제거해주는 걸 추천할게요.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로 결만 정리를 해. 피그먼트 제형이에요. 지금 가루예요. 흡착이 되면서 오랫동안 유지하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. 안쪽에만 이렇게 톡톡톡 발라주세요. 잘 펼쳐주고요. 경계만 풀어줄게요. 위아래로 아래 점막만 메꿔주는 거예요. 끝은 같이 연결해서 조금만 뒤로 더. 손등에 남아있는 거를 소량을 손에 이렇게 묻혀서 이렇게 신나게 놀고 오랫동안 피부 화장을 유지하셨으면 좋겠어요.